오늘은 일본 소도시 다카마쓰 3박 4일 여행 중 묵은 호텔과 맛있게 먹은 음식, 상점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호텔은 첫날 묵은 호텔로 다카마쓰 레오마노 모리 호텔이에요. 레오마노 모리 저녁 뷔페예요. 사실상 먹으러 가는 호텔이라고 불릴 만큼 음식이 화려하고 많기로 유명합니다. 특히 이곳은 시즌마다 제철 식재료를 활용한 푸드 페스티벌이 열려 방문할 때마다 새로운 맛을 선사해요. 초밥이 아주 맛있어요. 다카마쓰는 사누키 우동의 본고장으로 다카마쓰의 명물인 사누키 우동 코너도 따로 마련되어 있어 나만의 고명을 얹어 우동을 만들어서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제철 채소와 새우를 바로 튀겨내어 바삭함이 살아있는 덴뿌라도 맛있어요. 갓 구워낸 스테이크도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어요. 우리나라 속담에 금강산 구경도 식후경이라고 아무리 재미있는 관광도 배가 불러야 재미가 있어요. 앉을 때 창가 자리에 앉으면 창 밖으로 보이는 레오마 월드 놀이공원이 잘 보여요. 스시가 신선해요. 식사 시간은 보통 1부, 2부로 나뉘어서 시간대를 미리 예약하는 것이 좋아요. 음식이 너무 많아 다 먹어보기 힘들어요. 일단 한 바퀴 쭉 둘러보고 라이브 키친 메뉴부터 공략하면 좋아요. 추가 비용을 지불하면 맥주, 사케 등 주류는 마음껏 즐길 수 있는 무제한 옵션입니다. 이곳은 디저트 천국으로 디저트만 먹어도 본전을 뽑는다는 소리가 나와요. 이렇게 많이 먹으니 살찔 수밖에 없어요. 이튿날 묵은 호텔은 다카마쓰 위 베이스 호텔이에요. 이 호텔은 가성비가 좋은 호텔로 정평이 나 있어요. 이곳은 커뮤니티 호텔을 지향하는 아주 세련된 공간이에요. 이 호텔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위치예요. 다카마쓰 중앙 상점가 바로 옆에 있어서 밤 늦게까지 쇼핑을 해도 숙소까지 금방 걸어올 수 있어요. 위베이스 다카마쓰 호텔의 조식 뷔페를 소개해드려요. 조식은 작지만 알차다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사누키 우동을 먹을 수가 있는데 너무 많이 먹어서 안 먹었어요. 일본 가정식 반찬인 오반자이 스타일의 요리들이 매력적이에요. 갓 지은 밥과 미소 된장국은 기본이에요. 자극적이지 않고 건강한 반찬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화려하고 거창한 리조트식은 아니지만 현지의 맛을 정갈하게 담아내어 투숙객들 사이에서 만족도가 매우 높아요. 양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크로아상과 각종 빵, 시리얼, 요거트, 과일 주스와 커피까지 완벽하게 갖춰져 있어요. 일본 여행의 숨은 하이라이트는 바로 쇼핑센터 지하에 위치한 반찬 코너예요. 다카마쓰 중앙상점가의 근처 마트에 가면 정말 화려한 반찬들이 가득해요. 일본 반찬 코너는 데코레이션에 진심으로 눈으로 먼저 먹는 화려한 비주얼이에요. 알록달록한 제철 채소를 활용한 샐러드부터 갓 튀겨내어 결이 살아있는 돈까츠, 윤기가 흐르는 생선구이까지 다양합니다. 일본 김밥은 종류가 굉장히 다양해요. 유부초밥도 맛있고 맛의 포인트는 밥에 식초 양념이 되어 있어 새콤달콤해요. 반찬들은 그램 단위로 소분해서 팔기 때문에 혼자 여행하는 분들도 여러 종류를 조금씩 맛보기 최적입니다. 저녁 7시서부터 9시 전후가 되면 직원이 나타나 할인 스티커를 붙이기 시작해요. 위베이스 다카마쓰 호텔 바로 옆에는 중앙상점가가 있어요. 이곳은 일본 최장의 아케이드로 8개의 상점가가 연결된 총 길이 약 2.7km의 거대한 상점가로 비가 와도 젖지 않고 쾌적하게 쇼핑할 수 있어요. 마루가메 마치는 가장 화려한 구역으로 높은 천장의 유리돔이 랜드마크예요. 명품 매장부터 의류 브랜드, 맛집들이 입점해 있어 기념품이나 소품을 사기에 좋아요. 명품 브랜드가 밀집한 세련된 마루가메 마치부터 서민적이고 정겨운 분위기의 상점가까지 구역마다 개성이 뚜렷해요. 밤 늦게까지 영업하는 식당과 이자카야가 많아 다카마쓰의 명물인 닭다리 구이와 시원한 술 한잔을 즐기기에 좋습니다.
일본 여행의 필수 코스인 약국에 들르면 우리 한국 사람들은 동전 파스, 샤론 파스를 많이 사고 소화제, 영양제들을 많이 사더라고요. 저녁 식사는 채식 식당인 소소마루가의 식당에서 먹었어요. 위베이스 호텔 전경이에요. 아침에 호텔 주변을 산책해 보니 밤의 모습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에요. 음식점이 밀집해 있어요. 토키와 신마치 남쪽 출구예요. 길거리가 굉장히 깨끗한데 자기 점포 앞을 다시 빗자루로 쓰시는 모습이 인상적이에요. 이곳은 라이온 도리로 다카마쓰 중앙 상점가의 8개 구역 중 하나로 맛집과 이자카야가 밀집해 있는 곳이에요. 화려한 등불이 달린 곳은 토요마루 수이산이라는 해산물 전문 이자카야입니다. 아기자기하게 볼거리가 많은 다카마쓰 여행을 마치고 공항으로 나가요. 공항 면세점에는 다카마쓰의 명물인 사누키 우동 기념품 세트를 많이 팔아요. 노란 호박, 빨간 호박 조형물도 많이 팔더라고요. 이상으로 다카마쓰 여행 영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저희 영상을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